가볼게. 자, 칠, 칠은 별로 안 어려워. 칠, 팔은 안 어렵다. 내용은 뭐냐면 농장이라든가 공장 부지와 도시 용지의 구석 등에 수많은 뭐가 필요하다? 야생구역이 필요하다. 그 얘기가 계속 나와. 안 어려워. 됐니? 야생구역이 필요하다. Wilderness. 자, 주장은 우리 주변에 가능한 공간에 수많은 야생구역이 있어야 한다. 존재해야 된다. 하지마. 자, 일 번부터 가볼게. The survival of wilderness. 자, 야생, wilderness가 야생구역이야. 그 야생구역의 survival, 생존. 그지? 그걸 지키는 거, 존속하는 거. 그 다음에 이 of가 앞에 있는 of의 of야. 야생구역이란 게 어떤 그 장소의 생존 이렇게 되겠지. 그지? 야생구역의 생존, 그 장소의 생존. 어떤 장소? That이야. We do not change. 우리가 뭐 하지 못하는? 바꾸지 못, 야생이니까. 그래, 안 그래? 바꾸지 못하는 그런 지역. 그 다음에 관계절이 하나 더 있어. 아까는 관계 대명사고 이번엔 관계부사다. 자, 일단 해석부터 해. 또 어떤 지역? 우리가 허락하는 the existence even of creature. 자, 생명체의 존재를 허락해줘. 어떤 생명체? We perceive. 우리가 인지해. As. 뭘로 인지해? Dangerous하다. 그래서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생명체조차도 존재를 허락하는 그런 장소. 그래서 그 장소의 생존, 이거는 이제 동사 나온다. is necessary. 필요하다. 됐지? 야생이 필요하다 그 얘기야. 야생에 대한 설명이 place야. 관계절에 두 번 나오는데 첫 번째는 왜 that 관계대명사냐? 뒷문장이 어쩌니 지금? 불완전해. change의 목적어가 없어. 그 다음 두 번째는 왜 where냐면 allow의 목적어가 있어. 완벽하지. 그 다음에 creature하고 we 사이에는 관계대명사가 또 생략된 구조야. 앞에 그 수식하면 돼. 그러면 왜 관계대명사 됐어? perceive의 목적어 없잖아. 인지하다. 뭐뭇을 인지하다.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된 구조다. 관계절이 지금 세 개나 들어있는 거다. 자, 아무튼 야생의 생존은 필요하다. 여기까지 나왔고 이 번 Our sanity, sane, 제정신, insane, 제정신이 아닌. 그러면 our sanity, 우리의 제정신이 아마도 requires it, 그것을 필요로 한다. 그래서 그러니까 제정신이라면 그게 꼭 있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의역해도 되고 그것은 당연히 it은 뭐겠어? The survival of wilderness겠지. 이거를 them으로 바꾸면 될까 안 될까? 안 되겠지. 수가 어긋나잖아. 복수니까. 이건 단수인데. 알았어? 삼 번. Whether we go to those places or not. 콤마가 들어갔으니까 이 whether절은 부사절이야. 부사절일 때는 if로 쓴다 안 쓴다?
안 쓴다. 다른 강 할 때도 나왔었다. 그리고 뒤에 or not도 보이지? Or not 있으면 if 안 쓰고 whether만 쓴다. 우리가 그 장소, 즉 그 장소도 야생이겠지? 야생에 가건 안 가건. 그 다음 we need to know. 우리는 알 필요가 있다. That 이하를. 이때 that은 접속사 that이다. 뒷문장 완벽하다. They exist. 그들이 존재한다는 거. 그, 그들은 그 장소들이 존재한다는 거를 우리는 알 필요가 있다. 안 가봤지만 아, 야생이란 장소가 존재한다는 걸 알 필요가 있다고. 그래서 자, they로 받은 이유는 those places 복수니까 they로 받았고 exist 존재하다는 자동사 얘들아. 뭐뭇을 존재하다 안 되잖아. 자동사이기 때문에 뒷문장이 완벽한 거야. 완벽하니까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이 이끄는 절은 명사절이다. know의 명사로 쓰이고 있네. 자, 삼 번 내용. 우리가 꼭 가보진 않더라도 어쩌다 그 그런 장소들 야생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 필요가 있대. 사 번으로 간다. 그리고 I would argue that 나는 that 이하라고 주장한대. 이때 that도 접속사다. 뒷문장 완벽할 거야. 그 다음에 이게 어려운 게 나왔는데 we do not need, 우리가 필요하지 않다가 아니다 얘들아. 이 not은 바로 뒤에 just 회색으로 짙게 해놨는데 보이냐? Not just 그 뒤에 but, but also, not only A but also B 그거야. 근데 only 대신에 just로 바뀌었고 only나 그 위에 써놨다. Only나 merely로 바꿔도 된다. 자, 해봐 세 개. Not only A but B. 그 다음 not merely A but B. Not just A but B. 알았어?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니까 여기서 do는 강조해 두고 need를 강조하는 거. 동사 강조할 때 do 쓰는 거 알지? 어, 어, 부정문이 아니다. Not just. 자, 우리는 필요로 한다. 정말로 뭘 필요로 해? The great public wilderness. 자, 굉장히 큰 그런 공공의 야생 이런 것을 필요할 뿐만 아니라 but 이하 또한 어쩌다 millions of small private, 그러니까 공공 야생지뿐만 아니라 아주 작은 사적인 수백만 그리고 semi private이야. Semi란 말은 중간, 절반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semi private은 거기 그 바, 단어에 반사적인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니까 절반 정도만 사적인 됐니? 그런 ones는 당연히 wilderness겠다. 앞에 있는 명사. 복수니까 one에 s가 붙었네. 이해됐어? 사 번 다시 정리하자. 자, 나는 어떤 주장을 한다? 우리는 커다란 공공의 야생지, 야생지역, 이걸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사적인, 조그마한 사적인 아니면 절반만 사적인 그런 야생지도 수백만 개를 어쩐다? 필요로 한다 라고 주장한대.
Do need는 그러니까 I love you 그럼 난 너를 사랑한다고, 난 너를 정말로 사랑해 하고 동사를 강조할 때는 I do love you, 난 너를 정말 사랑해 이렇게 한다고 그랬지. 그 do다 강조의 do는. 계속 야생이 필요하다는 얘기하고 있다. 오 번 Every farm 모든 농장은 should have one 하나를 가지고 있어야 돼. 이때 one은 a wilderness겠다. 됐지? every가 단수 취급이니까. 그지? 단수 하나씩 하나씩 가지고 있다는 의미로 one으로 봐. 여기는 ones는 이상하다. 모든 농장이 야생지를 하나씩 가져야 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복수네. Wildernesses 그 야생지들은 can occupy. occupy 뭐더라? 차지하다, 점령하다. 자, 어, corners of 어, factory ground. 그러니까 공장 땅, 공장 부지의 그 모퉁이 이거를 차지할 수도 있고 아니면 and 다음에 city lot, lot 땅 추첨. 기억나? 어, 많음의 뜻이 아니다. 도시의 땅, 도시 부지. 근데 빼기가 좀 가운데로 갔으면 좋았는데 거기에 대한 설명이야. 도시 부지는 어떤 거냐면 장소인데 어떤 장소? 설명한다. 관계부사 where 자연이 is given a free hand. 직역하면 자유로운 손을 자연이 준 게 아니라 뭐 했다? 받은, be given이니까 그런 받은 장소. 그러니까 자연에게 좀 맡겨지는 거지. 자유로운 손을 가졌다는 얘기는 자, 그 지금 야생지는 우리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 우리가 변화시키면 안 되는 곳이잖아. 그러니까 자연에게 맡겨진다는 말을 nature is given a free hand 이렇게 한 거다. 그리고 give란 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몇 개 있을 때? 두 개 있을 때만 능동이고 하나 있으면 수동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 지금 여기 a free hand하고 목적어 하나밖에 없으니까 수동태가 돼야 돼. 목적어 없는 거하고 좀 예외다. 그리고 해석도 주다가 아니라 받다. 다시 자연이 자유의 손을 받은, 즉 자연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장소. 그 다음에 계속 설명한다. Where no human work is done. No 부정어는 동사 부정한다고 그랬어. 인간의 일은 행해져, 안 행해져? 안 행해지는 그런 장소. 마지막 where 사람들이 go 가는데 단지 as guest 손님으로 그냥 가는 거야. 내가 주인이 아니야. 인간이 주인이 아니기 때문에 개발해서도 안 되고 변화시켜서도 안 되고 뭔가 행위를 해도 안 된다는 그런 의미로 guest란 말을 쓴 건. 또 야생이야 또. 그래 안 그래? 어, 그런 야생. 그 다음 마지막 육 번 These places 이 장소들은 function 뭐 한다? 기능을 한다. 내가 생각하기에 삽입이다. 자, whether 또 이거 있으나 마나한 절이야. 부사절. We intend 목적어 to부정사. 어? 근데 to부정사인데 to 다음에 function이 생략됐어. 앞에 나온 function. 자, 그럼 해석을 우리가 그들이 이 장소들이 기능을 하도록 의도를 하건 안 하건 이 말이야.
우리가 의도를 하건 안 하건 이 장소들은 기능을 한다고. 알았어? 기능을 하는데, 자, as 뭐뭐로서 이런 뜻이다. function 기능을 하는데 as 뭐뭐로서 기능을 하냐면 sacred groves, groves 숲이란 단어였다. 주어진 단어. 자, sacred 기억나? 신성한. 동의어에서 holy, sacred, divine 세 개 배웠었어. 자, 신성한 숲으로서의 기능을 한대. 이 장소들 야생지가. 또 설명이다. places 장소인데, 자, 어떤 장소냐면 관계대명사다. 뒷문장 불완전하겠지? respect의 목적어도 없고 leave의 목적어도 없어. 그래서 관계대명사 that이다. 설명하는 건 똑같고, 자, 어떤 장소? 우리가 존중하는 장소. 그리고 leave alone 그냥 홀로 내버려 두는 그런 장소. 그래서 우리가 침범하면 안 되는 그런 장소. 자, 이런 장소로서의 기능을 한대. 그래 놓고, 자, 마지막 not because but because다. 뭐 때문이 아니라 not because 우리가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라 what goes on there 거기서 거기는 야생지겠지? 야생지에서 무슨 일이 진행되는지를 우리가 잘 알기 때문이 아니라 but because 자, 뭐 때문에? we do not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 않, 않는다는 얘기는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겠지. 앞에 있는 understand well what goes on there 이 부분이 그대로 들어가면 되겠어. 그러니까 야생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지 우리가 알아 몰라? 그러기 때문에. 알았니? 더 모르기 때문에 만약에 그 거기를 훼손하면 우리한테 재앙이 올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무슨 일이 일어난지 우리가 모르니까. 자, 그런 의미에서 야생지는 꼭 필요하다. 그래서 자, 지금 사 다시 칠 다 똑같은 문장이었다. 우리 주변에 가능하면 많은 야생지, 야생지가 필요한 건 자연보호 개념이지. 자연보호. 우리가 침범하지 않는 그런 땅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이었다.